디자이너 맡으신 분이 팀장님 같은 분 만나서 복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네네. 아, 진짜 감사하죠. <laughs> 절대 커서 목수는 하지 말아야지 그랬었거든요. 너무 현장이 싫었어요. 그래서
지금 힘들거나 집에 가고 싶진 않으세요?
네.
<laughs> 네, 괜찮습니다. 저는 굶으면 되죠, 뭐. 괜찮습니다. <laughs>
미치겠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팀장이세요?
네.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목소리하고 너무 이미지가 틀리시네요.
네? <laughs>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손이랑
여기 현장의 인테리어 책임자분이시죠?
네, 네.
예.
<laughs> 저는 비하인드도 제 홍원동 현장 맡고 있는 양유진 대리입니다. <laughs>
아, 네, 그 야무진 목수팀하고 거래처시신 거죠?
아, 네, 네, 네.
그 야무진 목수팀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지금 저는 여기 회사 와서 그 카페부터 아파트 현장까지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 굉장히 꼼꼼하게 또 어떻게 보면 좀 알아서 잘 해주시는 팀이어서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무슨 팀복이 팀복이세요?
예.
이도하신 거세요? 아니면은?
구매한 거예요, 돈.
<laughs> 지금 현장이 너무 깨끗한데 제가 온다고 이렇게 치워놓으신 건 아니시죠?
아, 예. 아니요, 저희는 항상 깨끗하게 보시면 현장 에어컨도 있어서 저희는 갖고 다녀서 세세하게
에어컨도 있다고요? 와,
깨끗이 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저희 아버지가
여기 네.
뭐 40년 이상 하신, 지금도 하시는데 항상 이러세요, 현장에 깔끔하게.
아,
그래서 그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대표님, 혹시 이게 보니까 타일 부자재로 이렇게 떡밥이 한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어디서 배우신 거세요?
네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아니면 네.
친구가 타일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때 이제 현장을 갔었는데 이걸 타일 하는 거 보고 이것도 근데 써먹어도 괜찮겠다 해서 썼는데 너무 괜찮은 거지, 편하고. 그래서 솔직히 뭐 그냥도 마실 수 있는데 조금 더 아무래도 또 다 달라 보이고 그래서 이렇게 떡가발 칠 때는 이렇게 많이 하고 있죠 저희도.
아, 그러니까 예. 아, 그러니까 타일 시공법 갖다가 응용하신 거나 마찬가지시네요.
그렇죠. 예.
와.
업체분들도 좋아하시고 아무래도.
아.
전동공구 사용하려 했는데 날이 빠져 있었어요. 날 확인 필수입니다. 지금 이게 상부장 달려야 하는 면 맞추고 있어요.
아.
평탄화 작업하고 있어요.
얼굴이 되게 예쁘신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올해 이제 25살 되었습니다.
아.
00년생.
아. 자르실 때도 톱을 쓰시고 손톱을 쓰시고 지금 대패, 손대패를 쓰셨는데,
예. 아, 바닥 수평이 너무 안 맞아요.
아니 요즘 친구들 보면은 이제 멀티커터나 이런 거 많이 쓰거든요.
예. 예.
근데 <laughs> 이렇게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아, 뭐, 이렇게 쓰다 보니까 계속 이게 습관이 돼서.
아, 오래전부터 계속 써왔어요.
예. 예.
경력이 좀 많으시죠?
예, 조금 됐어요. <laughs>
<laughs> 예, 보통 보면은 경력 있으신 분들이 손톱이랑 대패 많이 쓰시거든요.
예. 예.
아, 하고 계시는 작업이 어떻게 되실까요?
중문 자리에 파티션 세우는 작업이에요.
아, 지금 보면은 이게 코아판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이걸 코아판으로 이제 파티션 세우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2by 보다는 조금 변형이 적고요. 천막이 이제 두께 맞추기에 용이해서 이제 컷다이로 이제 table saw로 써서 작업하게 되면은 이제 칸막이 두께 맞추기가 좋아서.
아, 아, 아. 지금 레벨기 힐티 본인 거 맞으세요?
네. 네, 맞습니다. 다른 전동 공구는 디월트나 마키다 선호하는데 레벨기는 힐티께 사용하기 제일 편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팀장님 뭐가 고장 나셨어요?
네, 지금 데카 핀이 씹혀갖고.
아, 이렇게 고장 나시면 현장에서 바로바로 고쳐서.
예, 바로 빨리, 그것도 빨리 고쳐야 돼요.
아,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
예.
마음에 드십니까?
예, 한 95%? <laughs>
기존 갖고 쓰는 게 진짜 기존 갖고 쓰는 게 너무 안 맞아서 기존 갖고 써먹으니까.
네? 아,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한 털어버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잘 안 맞을 때는 어떻게 하세요?
문으로 맞추죠. <laughs> 문으로.
아,
어차피 이제 물론 문은 필름 해야 되니까.
그 엠블럼이 상당히 좀 멋진데 이게 팀장님이 디자인하신
네. 아, 예. 저랑 이제 친구랑 지금 두 팀이 거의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처음에 이걸 만들었어요.
네. 아,
만들고 이제 그렇게. 근데 다들 멋있다고 해줘요.
예, 예.
이름도 멋있다, 이름도 좋다고 그러고.
아니요, 멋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부심 갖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공부, 목공하는 날 왜 공부하세요?
아니, 뭐, 이제 사무실에서 설계만 하면 현장의 변수라든지 아니면 이제 미처 생각 못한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같이 보면서 협의하면 그것도 재밌더라고요.
아, 예. 아, 그래 도움은 많이 되세요?
그래서
도면 그리시고 디자인 하실 때?
<laughs> 네, 네, 한 현장 현장 할수록 그 다음에 뭐 이런 변수가 있었으니까 이런 걸 도면에 좀 보완하고 또 나중에 디자인할 때도 이게 실현 가능한지 불가한지를 좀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좀 뭐, 네, 현장에 <laughs> 계속 있으려고 하기는 하죠.
목공 이렇게 많이 보면? 아, 아, 아.
저희는 서울 경기권에서 주로 활동하고 있고요. 저희 팀은 총 8명인데 이제 친구랑 저랑 이제 팀장인데 두 팀으로 거의 움직이고 있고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모여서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 팀입니다. 네, 저희는 주거, 상업 공간 반반씩 하는 것 같아요. 저는 43살 경기도 김포 사는 야무진 목수 팀장 김민재입니다.
서울 강북에서 거주하고 있는 25살 이정민이라고 합니다.
예, 저는 안산시에 거주하고 있고요. 같이 일하고 있는 송병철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38살 시흥 살고 있는 이선기라고 합니다.
팀이 결성이 될 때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결성을 하시게 되신?
네. 친구, 이제 저는 먼저 목수를 하고 있었고 친구는 목수를 하고 싶다고 해서 이제 같이 처음에 시작을 했죠. 이제 제가 이제 저는 아직 기술자는 아니었지만 그때 그래서 같이 시작을 하고 우리 나중에 이제 기술자가 되고 나서 우리도 팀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시작을 하면 되면서 3명, 4명 이렇게 되다 보니까 또 일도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또 둘이 이제 갈라지고 그래서 지금은 저쪽 4명, 저희 4명 이렇게 하고 있죠.
그 네 분 네 분 이렇게 나눠지었다고 하시는데 그러면 이렇게 네 분은 팀장님이랑 같이 잘 다니시는 팀원분들이신 건가요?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쪽에 거의 한 것 같고 저희는 이 3명에 한 명 더 있는데 아직 개인 사정으로 잠깐 잠깐 쉬고 있는 친구 있고 뭐, 네.
아, 그래서 이제 따로 앉으신 거세요, 그래서?
그래 바지도 틀려갖고 진짜. <laughs>
부산에서 목공을 처음 이제 제대로 접하고 거기서 좀 기본기 같은 거를 배워가면서 좀 더 이제 큰 무대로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욕망과 함께 서울로 진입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야무진 목공팀을 이제 잠깐 거쳐 가셨던 분께 소개를 받았어요. 소개받고 여기 현장 한번 너 갔다 와볼래? 하셔서 이제 처음 이제 현장에서 뵀던 거고, 그 현장에서 이제 제가 조금씩 마음에 드셨는지 스카웃 <laughs> 제의를 받게 됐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같이 함께 하고 있고요.
아, 요거는 팀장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네.
스카웃 맞습니까?
네, 맞아요. 근데 처음에 거절 아닌 거절했어갖고 네.
어. 오.
한두 달 있다가 연락이 왔어요. 아직도 뽑으시나요? 그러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전 좀 이제 자유롭고 이제 워라벨이라고 해야 되나요? 쉬고 싶을 때 그냥 푹 쉬고 일하고 싶을 때만 이제 잠깐 하고 그런 삶을 좀 즐기고 있어가지고, 근데 한두 달 너무 놀다 보니까 이거 이러다가 문제 되겠다 싶어서
친한 형님 소개로 일단 들어오게 됐고요. 지금 같이 한 3년째 일하고 있나요?
그때 당시에는 좀 어떠셨어요?
그때 당시에는 되게 막내 생활이 엄청 길었었어요. 만약에 톱다이를 한번 만지려고 하려면 한 몇 개월이 걸렸었고, 잡일만 많이 했죠. 기본적인 몰딩, 걸레바지, 현장 정리, 청소 이런 거.
그 야무진 목수팀 그 거의 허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만약에 지금 여기가 야무진 목수팀 A팀이라고 하면은 B팀이랑 같이 동행을 하시다가 A팀으로 어떻게 보면 합류를 하신 거랑 마찬가지인데 앉은데도 따로 앉아 계시고, 예, 또
네, 조금 안 보인 벽이 있어요. 장점 같아요. 이제 뭐 현장에 따라서 인원이 더 필요한 현장이다 하면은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지원받고 지원하고 팀 두 개가 있는 장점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야무진 목수팀의 장점에 대해서 좀 한번.
일단 야무지고요. 일단 성격들이 다 좋으시고 재밌으시고 일도 물론 잘하시고 연장에 대한 투자 뭐 많이 하시고 뭐 단점이라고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정서가 우리 유튜브 나온다. <laughs> 이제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인데 같이 지금까지 그러니까 만나오다가 이제 일도 같이 하게 되고 앞으로 팀원들도 8명 있으니까 같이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꾸준히 우리 잘 해보자. 팀원들하고 같이. <laughs> 야무진 화이팅!
형님들 말씀 잘 따르고 많이 배우고 다치지 않고 오랫동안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야무진 목공팀에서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더 인정받고 꼼꼼하고 유명한 목수가 되겠습니다.
팀원들한테 피해 안 주고 다치지 않고 야무진에 이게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큰형이 돼야죠.
예.
<laughs> 야무진 반장님은 제가 사실 미처 생각 못한 거를 되게 포인트를 정확히 짚어서 좀 잘 해주시거든요. 카페 공사할 때 제가 사실 창업을 잘 안 해봐서 모르는 게 많았었는데 반장님이 좀 먼저 제안도 해주시고 이미 체크해서 잘 해놔주시고 이래서 사실 편했었어요. <laughs> 편했었어요. 응. 목공 잘 만나면 진짜 복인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저희 팀은 일단 분위기 좋고 그리고 팀원들이 다 너무 착하고 열심히 해주고 있어서 저는 걱정 없다고 봐요. 앞으로도 야무진은 꾸준히 이대로 잘 하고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러니까 저랑 친구랑만 더 열심히 해주고 더 팀원들 챙기고 하면은 앞으로도 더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일 많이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changes just open the door. One thing.
이제 그 마감날인데 제가 불쑥 와서 너무 죄송스럽기도 하고 해서 제가 이제 가려고 합니다. 네, 팀의 조합이 사실 그 연령대가 젊은 친구들부터 해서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 해가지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야 뭔가 밸런스가 좀 맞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인터뷰 하다 보니까 저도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목수 생활 하시면서 정말 다치지 마시고, 그리고 야무진 목수팀이 항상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너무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무진 화이팅! 목수수첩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